안녕하십니까. 오산 선화신당의 천상선녀 김보살입니다. 여러분, 제가 한참 유튜브 작업을 못했는데요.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좋아져서 다시 유튜브 작업을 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촛불 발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우리 신도님들도 그렇고 이제 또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초를 켜시라는 경우가 있으신데요. 그런 분들은 거의 우한가안이 좀 많으신 경우가 있으시다 보니까 무속인 선생님들이시나 또 저 역시도 초를 켜시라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리고 그 초를 켜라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보통은 굿이나 치성을 통해서 좀 어떤 소구소망을 조금 빨리 이뤄주시면 좋은데 그럴 형편도 좀 그렇고 또 상황이 아닌 경우도 있으시다 보니까 촛불 발원을 해서 좀 소구소망을 좀 이뤄보시라고 초를 켜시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초를 켜는 이유는 일단은 우리가 우한가안이 많다 보니까 또 제갓집에서 또 그 어떤 간절한 마음이 있으셔야지 이 촛불 발원이 좀 기도가 조금 통한다고 보셔야 됩니다. 보통 우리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촉감만 내시고 이렇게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, 사실은 그 촛불 발원이라는 건 제갓집에 그 간절한 마음과 또한 이 초를 켜주시는 무속인 선생님들의 아침 저녁 또 산에 가서의 기도 발원이 엄청난 힘이 발휘돼서 그 두 가지의 마음이 다 신에게 전해지게 될 경우에는 이 촛불 발원을 했을 때 나의 소구소망이 이루어진다고 보셔야 돼요. 그리고 굿이나 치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 초는 조금씩 우리가 포인트 사이드 조금씩 공덕이 쌓이는 겁니다. 한 번에 확 펴지면 다들 초 켜시겠죠? 근데 그거는 아니고요. 꾸준히 키시면서 꾸준히 나의 간절함이 신에게 전달이 되어야 또 우리 그 무속인 선생님들께서의 또 그 제갓집을 위해서 기도 발원을 해줬을 때 간절함이 통해야지만이 그 제갓집의 소구소망이 이루어지는 겁니다.
자, 여러분, 초를 켜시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어찌됐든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. 처음에는 간절하게 오셔서 초를 켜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또 나중에 초를 켜시다 보면 나의 소구소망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빨리 내리시는 경우도 있으세요. 바로 공덕을 보신다고 바로 또 내리시게 되면 그 공덕이 또 어떻게 보면은 흩어질 수도 있으십니다. 저한테 꼭 키고 안 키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무속인 선생님한테 키고 안 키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초를 켰을 때는 조금씩 쌓이는 포인트처럼 적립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적립을 받기까지 그 포인트가 쌓여서 내가 그 공덕을 받기까지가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는 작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, 초를 켜실 때는 어떤 급한 마음에 하시는 것보다 나의 간절함이 꼭 있으셔서 초를 켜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